자, 보시면 일 번 광역도시계획 수립된 지역에 수립하는 도시군 기본계획은, 자, 문장이 도시군 기본계획은 하고 됐죠? 주어가 누구예요? 도시군 기본계획은 누구한테? 광역도시계획에 뭐 해야 되고? 부합. 됐죠? 도시군 기본계획 내용과 광역도시계획 내용이 다를 때는 누가 우선하고? 광역도시계획 내용이 우선하죠. 이 정도는 이제 기초가 돼 있어야 돼요. 광역과 기본이 싸우면 누가 이겨요? 광역. 벌써 수십 번 들은 이야기일 거예요, 이건. 여기까지 됐나요? 근데 이게 자주 기출되는 문장이에요. 두 번째, 기후변화 대응 및 에너지 전략에 관한 사항의 정책 방향이 어디에 포함돼야 돼요? 예? 어디요? 도시군. 아, 방향 제시에 에너지 전략도 나오네. 기후변화 대응 및. 알아두셔야 돼요. 삼 번. 별표죠? 별표. 일 번도 별표인데 별표하기 민망하잖아요. 이제 일 번은. 일 번은 좀 민망하고. 예? 삼 번. 수도권에 속하지 아니하고. 두 번째, 광역시와 경계를 같이 하지 아니하고. 세 번째, 시 또는 군인데 인구가 몇만 이하면 오십만이에요? 십만이에요? 어디는? 시 또는 군은 특광 특특이요? 시 또는 군이에요? 시 또는 군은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특광 특특은 반드시 수립하여야 한다. 꼭 수립하여야 한다. 이 단어 구별할 수 있죠? 예, 여기 출제 포인트. 자, 사 번. 이건 자, 우리 시험에서는 답에 영향을 전혀 안 줬는데 감정평가사 시험에서 요걸 두 번이나 내요. 요 단어만 가지고, 요 가로 안에 단어 가지고 앞에 바꾸고 한 번, 뒤에 바꾸고 한 번. 근데 이미 우리는 알고 있는 게 시 또는 군에서 기본계획 수립 안 할 때는 전부 모두였어요. 전부 개념이었다는 거예요. 자, 관할구역 무엇에 대해서? 전부에 대해서 뭐가 수립됐죠? 광역도시계획. 이때 광역도시계획에 도시군 기본계획 담을 내용이 어떻게 됐으면 모두 포함된 어디는 시나 군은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전부 모두 잘 수 있나요? 이걸 둘 다 일부 일부하고 시험지를 문장을 두 개를 만들어냈어요. 감정평가사 쪽에서. 우리 쪽이 또 넘어올 거니까 준비하시고. 자, 그 다음에 오 번 별표. 오 번 의외로 많이 나와요. 오 번은 뭘 이야기했는지 아셔야 되는데 여기 여기 자 빨리 읽어요. 지역 여건상 필요. 지역 여건상 필요. 자, 지역 여건상 필요 그러면요. 그렇죠. 관악산. 뭐라고요? 관악산.
자, 관악산이면 인접한 보이죠? 특광, 특특, 시 또는 군에 전부 포함할 수, 일부 포함할 수 있다. 이해 됐나요? 최근에 감정평가사 시험 문제 진짜 지저분한 문제가 한번 나오는데, 자, 도시군 기본계획은 몇 명이 수립하죠? 여섯 명. 육, 육, 여섯 명이죠? 근데 어떤 문제 나오는지 아세요? 여기다가 그러니까 일곱 명을 넣었다? 몇 명이요? 일곱 명. 오엑스, X. 근데 그게 시험장에서 안 읽혀요. 그냥 혼자 특광, 특특, 시장 군수가 가버린다고. 근데 가운데 슬쩍 도지사, 특별자치 도지사 뒤에다가 누굴 넣어요? 도지사. 그러니까 도지사, 도지사 두 번 나온데도 그냥 읽고 가버린 거예요. 근데 이 정도는 좀 너무 지저분하지 않나요? 칠 장, 육 장. 칠 장, 육 장. 아, 제발 좀. 아, 근데 이거 모르고 있으면 문제 못 풀어요. 나중에 제가 여러분 한번 혼내줄게. 봐봐. 일곱 명 그냥 읽고 넘어가는 날이 발생할 거예요. 요거 처리됐죠? 육 번. 시장 군수는 인접한 시 또는 군의 관할구역을 포함하여 자, 공동수립 하여야 한다요. 자, 미리 시장 군수와 협의하면 돼요. 인접 관할구역을 포함할 때는 공동수립이요. 미리 협의하면 돼요. 미리 협의하면 됩니다. 단독 수립입니다. 수립은 기준, 기준 뭐 이런 거 이제 별표하면 아깝죠. 그래도 팔 번은 아까워도 별표. 자, 일단 이 문제 가지고 고민한 척하면 반칙. 자, 여기 뭐 나왔어요? 연 나왔죠? 뭐라고요? 몇 년? 몇 년? 근데 지금 하나 읽어놓으세요. 여기 뭐라 됐어요? 수립일로부터 오 년이에요? 입안일로부터 오 년이에요? 도시군 기본계획은 수립 승인 있었잖아요. 여기다 입안 써버려요. 그러니까 수립과 입안의 단어가 혼재되기 시작했어요. 그 근거 조항이 이거예요. 좀 이따 제가 또 이야기 꺼낼 테니까. 기본계획 입안일로부터 몇 년 내? 자, 여기 토지 적성 평가 뭐예요? 등 대통령령이 정하는 경우 여기에 뭐가 있어요? 재취약 서문서. 그러니까 토지 적성 평가 재취약 서문서 하지 아니할 수 있다. 몇 년? 오 년. 팔 번과 구 번을 구별할 줄 아시면 돼요. 구 번 보세요. 구 번도 몇 년? 몰라. 몇 년? 오 년. 오 년이죠. 문제는 이걸 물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보세요. 팔 번과 구 번의 차이점 보이죠? 팔 번은 등이 있어가지고 재취약 서문서도 있었죠. 여기는 뭐만 있어요? 오 년 내에 뭐 있으면? 그럼 무엇을 하지 않을 수 있다? 토지 적성. 만약에 여기에 오 년 내에 재취약 서문서를 안 했다. 그러면 재취약 서문서 오 년 내에 재취약 서문서를 했다. 그러면 재취약 서문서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 자, 팔, 팔 번과 차이점. 팔 번은 여기 뭐 나왔으니까 등 대통령이 정하는 경우에 재취약 서문서에 들어가 있죠. 그 토지 적성평가 또는 누가 나온대? 재취약 서문서. 이게 팔 번. 예? 구 번은 뭐만 나왔어? 여기에 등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누구만 있는 거예요? 토지 적성평가만 오 년 했죠. 뭐만 생략하는 거예요? 토지 적성평가만. 왜 오 년인지 아시겠어요?
왜 오 년이에요? 아, 이 오 년도 재검토 오 년이에요. 대선주기 오 년. 왜 그러냐면 오 년마다 재검토를 하잖아요. 그 오 년마다 토지적 선택하죠. 오 년 동안은 그거 써먹으란 거예요. 그럼 또 오 년 있다 또 해주겠다고. 그 주기 오 년입니다. 됐나요? 예. 자, 십 번 공청회 여러 주민과 전문가 의견을 들어야 되는가요? 타당하면 반영해야 한다. 공청회를 개최하지 아니했다. 반드시 개최해야 한다. 자, 수립할 때 공청회면 변경할 때도 공청회죠? 생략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돼 있고. 자, 십일 번. 십일 번 별표. 시장군수는 기본계획 뭐 하려면, 수립하려면 미리 그, 자, 누구의 의견 청취해야 될까요? 시장군수니까. 시군의회. 뭐라고요? 시군의회. 근데 왜 별표를 했냐면요. 여기 보세요. 수립하려면, 여기 수립하려면 조사하고 이야기 듣고 수립이죠. 근데 최근에 시험 문제가 여기다 이렇게 장난을 쳤어요. 승인하려면, 뭐라고요? 승인하려면 지방의회 의견을 들어야 된다. 동의를 받아야 된다. 오엑스, X. 승인할 때는 뭐 끝이죠? 협의와 심의. 자, 협심. 근데 여기다가 승인한다 쓰면서 지방의회 의견 청취로 타 국가고시에서 계속 내고 있는 문제. 이런 것은 잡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방의회는 언제 의견 청취한다? 수립. 언제요? 수립. 이렇게. 십이 번. 가만히 있어요. 자, 며칠 의견 제시. 며칠 의견 제시. 고민한 척 하지 마시고 다 외워놓고도 또 문제 풀어 못 풀어. 광역기본은 날짜 나면 다 삼십 일, 공청회만 십사 일 전. 여기 공청회요? 아니에요? 아니. 그럼 며칠? 삼십 일. 십삼 번. 도지사는 무엇을 승인하려면, 도시군 기본계획을 승인하려면, 자, 누구하고 협의해야 돼요? 시장군수와 협의해요? 관계 행정위원회 장과 협의해요? 관계 행정위원회 장과 협의하고 누구의 심의? 지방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됐나요? 십사 번 별표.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도지사는 국장의 승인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직접 확정. 이게 승인 받는다고 계속 나오는 문제. 단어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장, 특별도지사는 도시군 기본계획을 못하려면 변경. 관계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했나요? 그 다음에 뭐 거쳐요? 심의. 잠깐만요. 뭐 거쳐요? 심의는 누구하고 하는 거예요? 지방도시계획위원회. 누구요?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지방의회는 못하는 친구예요. 그렇죠. 의견 청취. 못한다고요? 의견 청취. 십육 번 별표. 재검토 몇 년? 재검토 몇 년? 오 년. 재검토 몇 년이에요? 오 년. 이렇게 처리되는 거.